제가 데미지 관련 영상을 이것저것 보던 중에 대부분 기존에 실험했던 내용들이 있던데 뭐 연타 발생 조건은 여기저기 좀 의견이 다르길래 제가 직접 한번 실험해 봤습니다. 실험했던 화염술사의 빠른 공격 스탯은 팔백삼십오로 계산해보니까 초당 공격 속도가 영 점 육오 회입니다. 이때는 절대로 연타 공격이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번에는 단검 무기를 착용해서 공격해보니 약 일 점 칠사 회 정도로 공격합니다. 좀 더 빠른 속도의 공격은 하고 있지만 마찬가지로 연타 메시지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단검 캐릭터가 이 추가타가 발생하자 연타 메시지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 추가타도 연타 발생에 효과가 미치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다시 화염술사로 돌아와서 무기의 발동, 빙결 데미지를 주는 무기로 변경하자 바로 연타 데미지가 발생합니다. 연타 데미지는 일반 공격, 추가타 공격, 지속 데미지, 스킬 공격 모두 영향을 미칩니다. 그럼 이제 단위 시간은 얼마 동안 몇 회의 공격을 해야 연타가 발생하는지를 체크해 보았습니다. 화염술사의 실험 데이터입니다. 녹화를 해서 화 영상에서의 재생 시간을 분, 초, 프레임 단위로 기록을 했고 일반 공격과 지속 데미지도 나와 있습니다. 비고 항목에는 연타가 발생했을 때 뭐 연타, 추가타 등을 적어 놓았고 연타가 끊기는 시점에도 회색칠을 해놨습니다. 실험 결과를 가지고 도출을 해본다면 삼 초 안에 육 회 이상 공격을 하면 연타가 발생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단검의 케이스도 단 하나의 추가타만 발생하더라도 연타가 발생하는 걸로 보아 삼 초 육 회의 공격을 만족할 때 연타 메시지가 발동하는 게 맞아떨어집니다. 특이 케이스로는 이 한 번에 여러 번 공격하는 직업들이 있습니다. 악사와 석궁사수 등의 직업은 한 번의 공격으로 삼 연타 공격을 합니다. 당연히 앞서 이야기한 삼 초 안에 육 회 이상의 공격을 하는 직업들입니다. 프레임 단위로 느린 화면으로 천천히 잘라보면 연타 메시지가 발생하는 시점이 육십 프레임 기준 보통 한 백십칠, 거기서 백이십 프레임 정도 됐습니다. 약 이 초 만에 연타가 발생을 했습니다. 이 내용을 정리해 보자면 연타의 조건은 삼 초에 여섯 회 이상의 일반 공격, 도트 데미지, 추가타, 스킬 공격 등이 들어가야 합니다. 두 번째, 연타의 체크 주기는 이 초마다 진행이 되고 앞선 조건 일 번 조건을 만족하는지를 매 주기마다 체크합니다. 이런 연타, 강타 같은 데미지들은 이 딜 상승을 위해서 이 반드시 챙겨야 되는 데미지들이므로 중간에 쿨 타임에 걸려서 이 평타만 치는 상황이 발생하는 케이스라고 하면은 이 지속 피해를 꾸준히 줄 수 있는 세팅을 만들어서 이 딜 로스를 줄이는 거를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